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오십일 년 토끼띠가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인연에서 기쁜 소식이 찾아드는 시기입니다. 집안 분위기도 한결 화목해지고 삶의 기쁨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근래 걱정거리가 많았다면 이 시기엔 작은 대화와 나눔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삶의 무게가 무겁게 느껴졌던 분도 가족과 친구를 통해 희망의 불씨가 다시 타오릅니다. 아직 남아있는 고민이 있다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행복을 더하는 작은 실천 방법과 따뜻한 조언을 차근차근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오늘 느낀 소감도 아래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럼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십일월 운의 큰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늦가을의 차분함과 깊은 여운이 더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달은 해와 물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져 조용하면서도 따스한 흐름이 토끼띠에게 스며듭니다. 토끼띠 분들은 본래 섬세하고 마음이 여린 기운이 강하지만 이번 달은 속마음을 잘 지키면서도 주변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힘을 받게 됩니다. 특히 인생의 경험이 깊어진 오십일 년생 분들께는 이 변화가 지나온 삶을 한번 돌아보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내일을 준비할 수 있는 잔잔한 응원의 기운을 불어넣어 줍니다. 이번 십일월은 토끼띠 분들에게 평온함과 이해심이 더욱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조금은 느릿한 감성이 살아나는 달이지만 오랜 시간 쌓아온 지혜와 배려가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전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에게 정이 더 돈독해지고 남들이 말하지 않아도 속마음을 먼저 알아채는 따뜻한 감각이 유독 살아나는 달입니다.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토끼띠의 친절과 너그러움이 주위에 깊게 퍼집니다. 이달의 토끼띠가 반드시 실천해야 할 일은 평소보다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에 더 귀 기울이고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작은 대화 한마디, 따뜻한 인사, 그리고 예전의 좋은 추억을 나누는 시간이 큰 기운을 불러옵니다. 조금 피곤하거나 마음이 복잡해지는 순간이 와도 가만히 앉아 차 한 잔을 마시며 마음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본인의 센스와 배려가 더 넓게 퍼질 수 있는 시기이니 지금 떠오르는 사람에게 먼저 연락해 보는 것도 좋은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생각지 못한 작은 기쁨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오랜 친구나 가족에게서 잔잔하지만 따스한 소식을 듣게 되거나 그동안 아껴두었던 재주와 기술이 누군가에게 고마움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평소에는 조용히 지내던 분들도 이번 달만큼은 누군가에게 본인을 드러내는 일이 새로운 인연이나 기회의 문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자신이 걸어온 길을 누군가가 알아주고 칭찬해주는 경험이 힘이 되어 돌아오게 됩니다. 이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아주 익숙하고 편안했던 예전 장소나 익숙한 사람과의 만남입니다. 추억이 깃든 공간이나 예전부터 익숙했던 물건이 새로운 활력을 줍니다.
옛 추억을 다시 꺼내보는 것에서 뜻밖의 지혜와 기쁨이 생기니 과거의 모습을 잠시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더 큰 행복의 시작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달 조심해야 할 점은 지나치게 생각이 많아져서 해야 할 말을 삼키는 것입니다. 조심스런 마음은 좋지만 이 달만큼은 자신의 생각을 부드럽게 표현하는 것이 오히려 좋은 흐름을 만들게 됩니다. 혹시 마음이 무거워진다면 주변의 포근함을 믿고 한 걸음 내딛는 용기를 내면 더 큰 안정감과 희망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십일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십일월은 흙과 물의 기운이 아주 조화롭게 흐르는 시기로 특히 토끼띠에게는 마음의 평화와 신뢰가 크게 찾아오는 달입니다. 올 한 해를 감싸는 따뜻한 기운이 바람결을 따라 천천히 흘러들고 그 힘이 이번 달에는 한층 더 다정하게 다가와 줍니다. 토끼띠는 본래 섬세하고 남을 잘 챙기는 따뜻한 기운을 지녔지요. 이런 기질이 십일월에는 사람들 사이에서 한 송이 꽃처럼 피어나 자연스럽게 베풀고 나누는 덕이 금전에도 밝은 복으로 이어집니다. 작은 도움을 주거나 평소에 쌓아온 믿음이 갑자기 빛을 발하며 뜻밖의 금전운도 따라오게 되는 흐름입니다. 주머니 사정이 평소보다 한결 넉넉해지고 여유는 마음까지 덩달아 넓어집니다. 마치 잘 익은 곡식이 밭에서 풍요롭게 고개를 숙이듯 토끼띠 어른들에게 이달은 작은 수확의 기쁨을 많이 안길 것입니다. 이 달이 유독 좋은 점은 주변에서 토끼띠의 온화한 품성이 더욱 각광받는다는 데 있습니다. 오랫동안 이어진 인연이나 평소 조용히 도와주던 사람들에게서 도움의 손길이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오랜 친구와의 우정이나 집안 어른들에게 드린 정성이 이번 달 새롭게 큰 복으로 메아리칩니다. 그러니 평소보다 인간관계에 조금 더 마음을 쏟으신다면 마음도 금전도 함께 풍요로운 보람이 찾아올 것입니다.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오랜 물건이나 사람 관계를 한 번쯤 돌이켜보는 일입니다. 그 속에 잊고 있던 소중한 기회나 작지만 반짝이는 금전의 실마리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겉으론 평범해 보여도 잠시만 관심을 기울이면 뜻밖의 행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오래된 친구나 가족과 따뜻한 한마디를 더 나누면 그 속에서 복의 기운이 쑥 자라날 것입니다. 십일월에 토끼띠에게 다가올 좋은 일은 금전적인 걱정에서 한 걸음 벗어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작은 거래나 선물, 혹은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 있고 덕분에 마음도 더 부드러워집니다. 이는 지금까지 성실하게 살아온 삶의 결과로 찾아오는 소중한 보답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걱정이나 고민을 나누는 사람이 찾아올 때입니다. 이럴 땐 가만히 들어주시고 작은 조언이라도 건네보세요. 그 인연 속에서 생각지도 못한 금전의 소식 혹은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걱정을 혼자만 끌어안지 않는 일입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주위에 털어놓으면 그 정성이 돌아와 더 큰 복으로 자라날 테니 마음속에 잠겼던 이야기조차도 따스하게 나눠보시는 십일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십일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짙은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시점이라 계절의 변화와 함께 삶의 흐름도 한층 차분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섬세함과 온화함이 돋보이는 토끼띠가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는 때입니다. 올해의 흐름에 더해 이 십일월의 기운이 만나면서 토끼띠에게는 온기가 더해지고 마음이 한결 너그러워질 수 있습니다. 주변에 따뜻한 기운을 전하고 스스로도 안정감 속에서 여러 가지 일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올해의 분위기는 부드러운 변화가 중심에 놓여 있는데 이번 십일월에는 그 변화가 조용하게 다가와 토끼띠가 부담 없이 새로운 기회를 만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익숙한 것들에 안주하거나 조용히 지내던 분들도 이달에는 한 발 더 내디딜 힘이 샘솟게 됩니다. 덕분에 투자와 관련된 일에 도전하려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자라나고 오래 기다렸던 변화나 새로운 시작도 부담 없이 시도할 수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와 공동으로 무엇을 시작한다면 신뢰를 바탕으로 한 협력이 쉽게 이루어지며 그 안에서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작은 움직임이 큰 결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한 걸음 내딛는 용기가 행운을 불러오고 마음을 열어 누군가와 대화하는 그 자체가 좋은 인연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재물적으로도 계획했던 일이나 소소한 투자에서 기대 이상의 성과를 얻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무리하지 않으면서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진행할 때 더욱 복이 들어옵니다. 순수하고 솔직한 마음을 보여주면 자연스럽게 주변에서 도움의 손길도 따라오게 됩니다. 이번 십일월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계획을 세우고 그에 맞게 조금씩 행동에 옮기는 것입니다. 머릿속에만 남겨두었던 생각을 종이에 적어보거나 가까운 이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습니다. 작은 액션이 눈에 보이는 성과로 연결되니 자신감을 가지고 움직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평소보다 소통을 조금 더 넓히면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지인을 통해 귀한 정보를 얻거나 주변에서 지원을 받는 일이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새로운 정보나 기회가 서서히 다가오는 것에 있습니다. 그동안 준비했던 일이나 조용히 관심을 두었던 분야에서 수확의 기쁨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투자한 것들이 작고 꾸준하게 이득을 불러오는 흐름이 강해 눈에 띄는 발전까지 이어집니다. 주변에서 토끼띠의 진실된 마음을 먼저 알아보고 따뜻한 제안이나 좋은 인연을 전해오는 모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아주 작은 변화에서 찾아옵니다. 평소와는 다른 연락이 온다거나 우연히 듣게 되는 투자 이야기 또는 가까이 있던 사람이 주는 솔직한 조언 등 누군가의 작은 제스처 속에 큰 행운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소한 변화나 흐름을 놓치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때 그 안에 복이 숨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달 조심해야 할 점은 지나치게 조급하게 서두르는 마음입니다. 너무 빨리 결론을 내리거나 한 번에 큰 성과를 바라고 욕심을 내는 순간 흐름이 엇나갈 수 있으니 여유를 갖고 작은 것부터 차분히 차곡차곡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작은 실수가 생기더라도 그 안에서 배움을 얻겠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접근하면 오히려 더 큰 행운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십일월 인간관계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깊고 고요한 물처럼 마음속 감정이 차분히 가라앉으면서도 주변과 부드럽게 어우러지는 기운이 느껴집니다. 올해는 나무의 부드러움이 바탕에 깔려 있고 십일월은 물의 부드러운 에너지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나무가 물을 만나면 새싹이 싱그러워지듯 토끼띠 어르신들의 인간관계에도 생기와 평온함이 함께 찾아옵니다. 예전보다 말수가 조금 줄어들 수 있지만 오히려 그 속에서 깊은 배려와 진심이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토끼띠의 온화하고 친절한 본성이 이번 달엔 더욱 빛을 발하면서 가족이나 오랜 친구 혹은 가까운 이웃과의 관계가 따뜻하게 이어집니다. 겉으로 내색하지 않아도 상대가 먼저 다가와 도움을 청하거나 마음을 털어놓으려는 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들어주는 마음만으로도 상대에게 크나큰 위로가 되고 그 과정에서 토끼띠는 고마움과 믿음을 한껏 받게 됩니다. 이번 달에 가장 빛나는 점은 토끼띠만의 따스한 기운이 대인관계에서 큰 힘이 된다는 점입니다. 작은 말 한마디, 소소한 배려가 주변의 마음을 녹이고 오랫동안 쌓인 오해나 서운함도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습니다. 특히 손주나 자녀들과의 소통이 늘어나며 예전 추억을 꺼내 이야기하거나 삶의 지혜를 나누는 시간이 많아질 것입니다. 이때 토끼띠 분들은 꼭 열린 마음으로 대화를 이어나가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하고 싶은 이야기를 솔직하게 털어놓으면 오히려 더 큰 공감과 사랑을 받게 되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에는 가족 모임이나 오랜 친구와의 만남을 계획해보는 것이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함께 모여 따뜻한 밥 한 끼 나누는 자리에서 서로의 안부를 묻고 마음을 나눌 때 특별한 기운과 행운이 토끼띠 분들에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미안함이나 고마움을 한 번쯤 손편지나 말로 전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런 사소한 정성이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이번 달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다가올 때입니다. 누군가 먼저 다가와 식사를 청하거나 작은 선물을 전할 때 그 안에 행운과 좋은 기회가 숨어 있으니 이런 순간을 소중히 여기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자신의 생각에만 갇혀 마음을 닫는 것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좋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과의 대화와 만남에 조금 더 힘을 쏟아보세요. 이렇게 따뜻한 관계를 이어가면 작은 걱정도 금세 녹아내리며 오히려 새로운 기운이 활짝 피어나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십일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맑고 신선한 기운이 토끼띠에게 순하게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자연의 변화가 잔잔히 느껴지는 이 시기, 토끼띠 분들은 마치 늦가을 산길을 천천히 산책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 흐름과 이번 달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지면서 따뜻하고 풍요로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올해의 부드럽지만 힘있는 기운이 이번 달에는 한층 더 빛을 내게 해주어서 토끼띠 분들의 지혜와 여유가 더욱 소중히 빛나게 됩니다. 예전에는 겉으로 보이지 않던 내면의 따스함이나 경험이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드러나며 호감을 얻는 시기가 되는 거죠. 이달의 토끼띠가 좋은 점은 오랜 인연이나 새로운 만남에서 따뜻한 손길을 받는 기회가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평소 조용히 배려하는 토끼띠의 성향이 이번 달에는 더 큰 신뢰와 존중을 불러오며 누군가가 먼저 다가와 도움을 주고 싶다는 마음을 드러냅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 혹은 예전 인연 속에서 반가운 소식이나 선물을 받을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그동안 쌓아온 덕이 자연스럽게 결과로 이어지는 흐름이라 마음 한켠이 훈훈해질 수 있습니다. 이달에 꼭 해야 할 일은 감사와 배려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미 가진 것, 그리고 누군가에게 받은 것을 한 번 더 따뜻한 말로 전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정성이라도 나눠보세요. 이런 작은 실천이 놀라운 복으로 되돌아오는 계기가 됩니다. 가을이 깊어지는 이 시기, 잠시 여유를 갖고 소소한 일상 속에서 기쁨을 나누는 것, 이것이 이번 달의 행운을 크게 키우는 방법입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펼쳐질 좋은 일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감동적인 순간을 경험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내가 힘들 때 자연스럽게 누군가 곁에 있어주거나 예상치 못한 격려를 받게 됩니다. 이로 인해 마음이 든든해지고 새로운 의욕이 생겨납니다. 금전적으로도 작은 행운이나 뜻밖의 이익이 들어오는 기운이 살아있어 만족과 풍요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가까운 이웃이나 오랜 지인이 내게 다가와 도움을 요청하거나 소소한 부탁을 할 때입니다. 이때 기쁘게 함께 해주면 생각보다 훨씬 큰 복이 따라옵니다. 이런 인연의 씨앗이 내년 혹은 더 먼 미래에 아주 귀한 열매로 돌아올 수 있으니 이번 달에는 사람과의 관계에 정성을 더해보세요. 조심해야 할 일이라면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너무 숨기지 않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가끔은 내 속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오히려 주변과의 관계가 훨씬 부드럽고 편안해지니 움츠리지 않고 자기 자신을 조금 더 믿어보시길 바랍니다.